어, 오늘은 제가 만든 거 이렇게 보여드린 거죠. 저번에 만든 것도 있는데 그거 이제, 이제 그건 너무 이제 테스트용이고 이건 실사용용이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테스트로 해서 만든 거고, 이제 테스트해서 만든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번 것도 보여드려야죠. 그래야지 이제 어떻게 된 건지 알 수 있으니까. 어, 저번에 테스트 이 영상이 있었잖아요, 만드는 거. 그래서 게-, 굉장히 간단해요. 선이 세 개예요. 이 전선, 좋은 전선, 그쵸? 어, 좋은 전선, 무슨 선을 썼는지 제가 올리겠죠? 어, 음, 좋은 전선, 선이 세 개고, 하나, 두 개, 세 개죠? 그래서 하나는 지엔디, 그러니까 마이너스죠? 마이너스가 이제 플러스로 간다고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가장 두꺼워요. 음, 플러스부터 마이너스로 간다고 생각하는데 전기는 그렇게 안 간다고 그러네요. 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음, 선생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 어, 전기 입력되는 전기는 또 다를 수 있는데 아무튼 그래, 그렇게 배워요. 음, 이게 지금 두 개가 플러스인데, 어, 다른 플러스예요. 요 플러스와 이 플러스가 달라요. 달라서 붙여놓으면 안 돼요. 그래서 뭐, 음, 이거랑 이거랑 붙여서 이렇게 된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잘 모르겠고, 아무튼 서라운드라고 해서, 어, 그 양쪽으로 이제 스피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음, 여기 보시면 이쪽 밑에 스-, 어, 스피커 엠아이씨죠. 그러면 긴 쪽이 있고 이제 음, 그냥, 그냥 쪽이 있어요. 그러면 긴 쪽은, 그쵸? 긴 쪽은 이제 마이너스가 되고, 어, 이제 위에는 플러스예요. 이 짝대기가 쭉 그어져 있죠? 구분하기 쉬워요. 그래서 마이너스는 밑으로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마이너스가 형성됐죠? 그리고 플러스는 위에다 양쪽에다 이렇게 붙여졌고, 이렇게 간단하게 됐죠? 이게, 어, 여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테스트용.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사세요. 어, 처음에 실수를 많이 하고 이제, 어, 여러 번 해봐야 되니까 이 전선도 제가 오 미터 샀는데 한 십 미터 사서, 어, 충분하게 여유있게, 지금 오 미터는 좀 짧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오 미터는 남아 돌아요. 사실 남아 도는데 이걸 테스트하고 저것도 테스트하고 잘랐던 거 다시 자르고 그걸 다시 붙이고 하면 이제, 어, 작-, 완성된 작품도 혼선이 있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완성하면 무조건 그냥, 그냥 내비두고, 아깝더라도, 그쵸? 그래서 또 만들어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삼 미터 짜, 오 미터짜리에 삼 미터 자르니까 짧아졌어, 그쵸? 그래서 그냥 오 미터짜리 쓰, 쓰고, 그쵸? 십 미터죠 벌써. 음, 이렇게 해서 했는데 대충 이렇게 이렇게 나왔죠? 어, 간단해요. 진짜 간단해. 아까 마이너스가 길쭉한 쪽이 여기 보시면 길쭉한 쪽, 그쵸? 이쪽이 이렇게 쭉 나와 있잖아요. 쭉 나와 있는 쪽이 마이너스라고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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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양쪽에 이렇게 마주보게 했어요. 그래서 위치가 틀리죠? 왜냐하면 마주보게 하면 비틀어지니까, 그쵸? 그래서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스위치가 뭘까요? 온오프죠? 온오프. 눌렀을 땐 켜지고, 그쵸? 고정 스위치예요. 그래서 눌렀을 때는 전기가 들어오게 하는 거고, 뺐을 때는 전기가 안 흐르게 되는 거죠. 간단한 원리죠? 뒤집어 볼게요. 어떻게 했을까요? 음, 아까 그거랑 똑같아요. 가운데 마이너스죠? 여기 큰 걸 보면 더 이해가 쉽죠? 어, 아이고. 이렇게 예수님 십자가처럼 마이너스가 가운데로 가서 양쪽으로 나눠졌어요. 만약에 한쪽으로 가, 가 있으면 이것도 생각보다 전기가 한쪽으로 흘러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약간 미세하지만, 그쵸? 그래서 가운데 해주는 게 낫죠? 왜냐하면 분산되니까, 그쵸? 양쪽으로. 근데 한쪽에다 흘러놓으면 한쪽에 통해서 가는 거죠. 그쵸? 그래서 가운데 해주는 게, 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약간의 미세한 차이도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여기 가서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어, 두 개를 이렇게 해서, 그쵸? 양쪽으로 나눠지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플러스 했어요. 아까 여기 보시는 플러스죠? 플러스 양쪽을 한 것처럼 이렇게 해준 거죠. 이해 가시죠? 이렇게 해서 했고, 이건 뭘까요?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는, 스위치는 그냥 바로 연결해 버리면 <laughs> 스위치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여기하고 여기하고 떨어뜨려서 연결해 줘야겠죠. 어, 그래서 맨 처음에 들어온 스위치 마이너스가 여기에 딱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떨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거를 연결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지금 다리가 여섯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세 개죠. 세 개죠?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또 세 개가 있어요. 그럼 여섯 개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굉장히 어려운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걸 누른 상태에서 테스터기로 여기를 꼽아, 어, 그, 저걸 테스트를 해보면, 연결되어 있는 테스트를 해보면 간단해요. 잠시 멈춰놓고. 어, 이런 테스트기가 좋은 것 같아요. 자동으로 하니까 뭐 돌릴 필요 없고, 이렇게 지금 이 표시죠? 이 표시.
물, 와이파이 표시. <laughs> 와이파이 표시. 와, 옛날 사람부터 다 와이파이를 알았구만. 아무튼 농담이고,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섯 개의 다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찾는 거야. 이렇게 해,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가, 가까이 보여드려야겠죠? 이렇게 해서 어, 이거랑 이거랑 연결돼 있는, 제가 손이 지금 어, 안 되죠? 손이 두 개밖에 없어서 여, 여덟 개는 있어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랑 눌렀을 때 소리 연결이 전기가 안 통한다는 소리잖아요. 그쵸? 이거랑 두 번째 걸 해볼게요. 어? 이건 통하네. 그쵸? 그러면 여기다가 한 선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한 선 연결하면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전기가 통한다. 그쵸? 그렇게 되겠죠? 음. 이 사이즈도 올려, 올려 볼게요. 그래서 정확한 사이즈, 그 다음에 이것도 육 파이 정도일 거예요. 이건 육 파이, 이거는 팔 파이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좀 큰 게 누르기 편하겠죠? 너무 작으면, 어, 금방 고장나요. 왜냐면 그 압력이 있기 때문에 그 플라스틱 같은 거는 이제 크기에 따라서 그 뭐지? 그 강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큰 게 약간 덜 고장 나겠죠? 쇠도, 그쵸? 어, 작으면 미세하면 더 고장이 쉽게 나는 법이죠. 그리고 이제 케이블 타이로 연결해 줬고, 간단하죠? 음. 그리고 뭘 이제 제가 해야 될까요? 이제 코드, 마이크니까 마이크 코드, 이 코드가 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다 납땜을 직접 하시면 안 돼요. 이 코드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납땜을 한 순간, 어, 납땜을 한 순간 이게 녹아서 돌아가 버리더라고요. 이 앞 안에 철사가 돌아가서 소리가 잘 안 나게 돼요. 지금도 풀기가 싫은데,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풀어야겠죠? 잠시 멈춰놓고. 어, 왜 풀기가 싫으냐면 이거 돌리다가 이 안에 있는 철사가 끊어질 것 같아서 굉장히 약해요. 약하니까 잘 끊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테이프를 이렇게 감쌌는데, 어, 전에 영상 보시면 어떻게 만드는지 나와요. 수축 튜브로 해야 되는데, 어, 제가 그냥 테이프로 했어요. 테이프가 더 쉬운 것 같아서 이렇게, 음, 이렇게 했죠. 가운데는 지금 마이너스가 흐르는 거고, 그쵸? 가까이 이제 어? 초점이 뒤로 맞았다. 누가 만들었어 이거 도대체 핸드폰. <laughs> 어, 이제 초, 어, 가운데는 지엔디 마이너스 전기고, 그 다음에 크죠? 어, 덩치가 커, 그쵸? 그 다음에 이 두 선은 플러스로죠. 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왼쪽이 이 작은 쪽, 그쵸? 요 끝에가 마이, 어, 왼쪽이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이에요. 긴 쪽, 그쵸? 좀 더 길고 바깥에 있고 한쪽은 안에 있죠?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테스터기로 해보면 돼요. 귀찮으니까 그냥 건너뛰고. 그래서 이렇게, 어, 수축 튜브가 없으신 분은 이렇게 감싸서 저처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어, 같이 서로 이제 되지만 않게 해주면 되죠. 끈끈해서 싫은데 제가 솜씨가 없어서 수축 튜브로 해, 하지를 못했어요. 수축 튜브 할 때는 미리 껴놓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테스트 과정에서 잠시 멈춰놓고, 아, 이걸 설명 안 할 뻔했네요. 이거는, 어, 고리에 낀 다음에, 어, 고리에 낀 다음에 그 다음에 납땜을 하셔야 돼요. 납땜을 할 때는 여기다 열을 가하는 게 아니라 이 여기에다가 가하세요. 지금 움직이긴 하는데 고정시켜야겠죠. 좀 더. 어, 이제 펜치로 해서 고정시킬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납, 선에다가 대, 납땜을 하세요. 안 그러고 여기다가 납땜을 해버리면 이, 일단 붙을지 모르지만 이게 다 녹아버려요. 어, 실력으로 막 그 몇 초 사이에 이제 이게 안 녹을 때 하면 좋겠지만 제가 해봐도 녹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이렇게 하는 게, 어, 가장 안전빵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딱 집어서, 어, 유동이 없게 해야겠죠. 음, 이렇게 해서 이것도 밑에 있는 것도 찝은 거예요. 어, 찝어서 이제 유동 없게, 그쵸? 하면 될 것 같아요. 잠시 멈춰놓고, 어, 찝는다는 게 별거 없어요. 멘치로 압착시켜주면 되죠. 그래서 그 압착기도 있, 있긴 한데 그냥 이거는 이 정도는 뭐 껌이죠. 이렇게 해서, 음, 양쪽을 잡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다 만들어 놓고 이제 또 납땜 또 해드리니까 이렇게 찌그러뜨리면, 그쵸? 음, 못 쓸 정도가 아니게 찌그러뜨리면 이게 딱 붙죠? 그러니까 납땜을 하지 않아도, 그쵸? 어, 딱 밀착되게, 그쵸? 그렇게 머리를 쓰면 되죠. 납땜을 해서 여기 다 녹아버려서 막 돌아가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죠? 그래서 여러 개 사셔야 돼요. 아, 나는 하나가 필요해. <laughs> 하나 사면 백발백중이에요. 어, 여러분 우시, 또 사야 돼요. 우셔야 돼요. 보시면, 음, 이거는 덜하고, 이 심한 것부터 보여드려야죠. 이러면 이제 안 되더라고. 이렇게 돌아가죠. 지금. 지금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이게 전선이 끊어진 거예요. 안에서. 그쵸? 어, 끈, 막 돌아가잖아. 그쵸? 돌아가. 이 전선이 끊어진 거예요. 뱅뱅뱅뱅 돌아가죠?
이걸 연결했더니 안 되더라고요. 역시나, 어, 역시나 안 됐어. 녹아서 이 안에 있는 부품이 휘어진 거야. 알기 쉽게. 합, 어, 접촉 불량이 일어난 거죠. 이렇게 돌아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아주 기술로 했어. 어, 안 저거하게. 그리고 약간 돌아가다 말아요. 그쵸? 접촉 불량이 나서 한쪽은 제대로 들리는데 한쪽이 제대로 안 들려. 그러니까 납땜을 지금 보시면 납땜한 게 보이죠? 어, 요거는 아까 어디 갔어? 음. 요거는 납땜을 많이 했어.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 <laughs> 완전히 돌아가고, 이거는 기술로 납땜을 했는데 그래도 돌아, 움직여. 그쵸? 이렇게 돼버린다니까요. 음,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똑같은 증상을, 어, 경험을 할 거야. 이게 좀 크면 이게 전기 전달이 덜해서 덜 할 텐데, 음, 기술자, 저희는 기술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다 녹아버리고, 이 일반인이 하니까, 그쵸? 전기 그 공학자가 해도 이럴 텐데, 그쵸? 이제 복잡. 그러니까 여기 구멍이 나 있으니까 구멍에다 껴서 돌린 다음에, 음, 그 철사를 납땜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찝어서, 그쵸? 이렇게 불편하게 하지만 안전빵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감싸면 되겠죠? 잠시 멈춰놓고, 뭐 이 테이프 붙이는 과정은 여기다 이제, 어, 여기다 <laughs> 넣고 약간 벌린 상태에서 혹시나 몰라서, 어, 찍어봐요. 뭐 이런 것도 이제 저거 하실 분들, 그러니까 어떻게 저걸 하지 라는 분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니까 찍죠. 쓸데없는 영상 찍는 거니까 원래 유튜브라는 게, 그쵸? 그래서 분리만 시켜주면 되는 거잖아요. 핵심 요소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감싸주면 그냥 합선만 안, 안 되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이게 좀 짧게 했네. 한번 더 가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면 되죠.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어, 강의를 하는 거죠. 어떻게 넣는지, 그쵸? 그리고 돌릴 때도 막 여기를 끝에 잡고 돌리지 마시고 이렇게 돌려, 돌려 살짝 살짝 미세하게 돌려서 돌아가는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고장 났는지, 그쵸? 고장 나면 돌아간다, 그쵸? 그래서 살짝 살짝, 그쵸? 그래서 잘 넣어주면 되죠. 아까 그랬듯이 이제 보여드렸듯이 이제, 어, 이걸 많이 감아버리면 이렇게 되죠. 약간 저거 덜 감았어야 되는데 많이 감았죠. 이거를 잠시 어, 이렇게 멋지게 됐어요. 근데 사실 멋지진 않아요. 한쪽으로 이렇게 삐딱하게 돼. 그리고 이게 이렇게 뽑다 보면 이게 풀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다가 본드를 붙여주면 되겠죠. 어차피 잘라서 다시 만들면 되니까. 그래서 제가 긴 걸, 어, 전선을 긴 걸 사라는 이유도 그렇죠. 한 팔 미터 정도 사면 충분할지도 몰라요. 음, 짧게 쓰신 분들은. 그쵸? 팔 미터 샀더니 막 너 남아서 죽겠어, 너 맞을래? 그럴 수 있지만 해보시면 여러 번 테스트 해야 되니까, 그쵸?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음, 이거는 한 다섯 개, 어, 여덟 개 정도 사서 여러 번 테스트 해보고 자기가 납땜을 해, 잘한다 하면 이제 한두 개 사서 해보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어, 소리는 제 블로그 있죠? 어, 네, 완벽하게 들립니다. 어, 웬만하면. 그래서 지금 테스트 해보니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렇게 멋진 모습, 그쵸? 어, 어떻게 만드는지 간단하죠? 음, 너무 간단하고 심플하게 제 만들었네요. 이렇게 해서 음, 여기는 잠시 멈춰놓고, 어, 이렇게 지금 아까 그거죠? 아까 새거. 여기는 아이씨 일일사라고 해서 저희 나라 이제 다나와 같은 가장 이제 용산 같은 그런 업체인가 봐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하고 그런 업체인가 봐요. 가장 저렴하고, 그쵸? 다른 거 안 저렴한 것도 많아요. 근데 저렴한 편에 속한 것도 많다 이거죠. 외국에서 직구하면 비싸잖아요. 그래서 왼쪽이 마이너스, 오른쪽이 플러스. 그리고 처음에 살 때는 full off이라고 해서 뭐 어쩌고 풀 로드인가 같은 걸려 있어서 왼쪽에 마이너스를 한번 찍어주세요. 테스터기라든지 뭐, 음, 저항을 대고 그 플러스 있잖아요. 건전지 같은 거, 그쵸? 센 건전지 말고 일 점 오 볼트 그다가 저항을 하나 연결해서 붙이던지 아무튼 그렇게 미세하게 전류를 마이너스에 찍어주면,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그러면 이제 가동이 아, 자, 될 수 있는 거죠. 왜 내 거는 왜 안 돼? 그럴 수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연결하고 플러스, 그래서 이제 컴퓨터에 끼시면 되고, 이거는 지금 피씨용이죠. 피씨용이고 잠시 멈춰놓고, 어, 제가 피씨용밖에 안 샀네요. 어, 요즘에 돈 이거 물건을 많이 사다 보니까, 어, 피씨용밖에 안 샀는데 이게, 어, 세 가닥이 있어요. 이 지금, 아, 네 가닥이 있는 게 있어요. 하나, 둘, 셋이죠. 네 개가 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핸드폰 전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점 오, 이건 삼 점 오, 그쵸? 이걸 구분하셔서 만약 내가 핸드폰용, 어, 이 마이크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어, 핸드폰 걸 써야겠죠. 그리고 이거의 단점은 뭘까요? 증폭이 안 돼. 그쵸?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증폭을 누르시고 사용하셔야 돼요. 그냥은 안 돼요. 소리가 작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컴퓨터에선 증폭이 되잖아요. 근데 핸드폰에서는 증폭이 안 되니까 어, 불편하겠죠? 이거 말고, 이거 콘덴서 마이크고, 이거 말고 음, M, E, M, S라는 조그만 어, 요거 말고 그런 스피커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도 안 사봤으니까 다음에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하시면 되고, 이제 만약에 요걸, 이게 고급이에요. 그래도 고급에 속한 마이크인데 요걸 이제 핸드폰에 쓰고 싶다 그러면 그 장치를 만드셔야 돼요. 증폭할 수 있는, 그쵸? 다음에 이제 제가 만들게 되고 성공하게 되면 또 보여드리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거 만든 영상이었어요. 음, 예쁘죠? 그렇습니다. 반질반질하네. 좀 닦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케이스나 뭐 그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아주 이게 지금 제 손톱만 하죠? 손톱만 하게 어, 서라운드 스테레오를 만들었어요. 그쵸? 손가락만 더, 더 작게 어, 만들 수도 있지만, 그쵸? 음, 이 정도면 크죠? 손톱만 하니까, 그쵸? 대충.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